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오늘 서울 오산종주
자, 박수. 자, 오늘 잘 끄겠습니다.
화이팅!
자, 그리고 여기 팀별로 출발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
열한 시 불암산 삼분의 일 지점. 아, 불암산 마지막 계단. 추워 추워.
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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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얼음.
얼음
위로 올라갑시다.
우회.
왜?
우회.
나 불렀어?
아니야.
아니면 타 이렇게.
오, 전문가다.
방법 없으면 타.
다 얼음이네. 아, 옷도 입어야지. 추워. 와, 불암산. 와, 계단. 자, 시간 열두 시 이십오 분 불암산 정상 도착. 도솔봉 마지막 구간. 야.
보급해요, 보급.
아, 수락산 한 절반 정도 올라. 수락산 치마바위. 수락산 정상 일 점 오이.
아, 제가 제 지켜나고 있네.
오. 아, 수락산 정상. 야, 정상 도착. 수락산 정상에서 내려가는 길. 세 시 반. 아, 이제 시간이 일곱 시 오십오 분. 사패산 올라가는데 상태가 다들 저
왜 받아요 또 우리는 받지 말라고 그러는데.
너도 받았어?
어, 자전거 타고 거예요.
아직 안 봤어. 어떻게 생긴지 몰라.
완전 그 개구멍.
되니까 어. 깨네요.
와. <clears throat> 아! 아! 아, 아홉 시 삼십삼 분. 아, 사패산 정상 도착. 아, 좋다. 야. 사패산 포대능선까지 와 올라왔다. 야, 아, 어, 도봉산. 아, 아. 야, 우이암 정상 올라왔다. 야.